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네. 정말 연말에 따뜻한 분위기 좋습니다. 반도체 시장도 올해 괜찮았죠, 여러분? 제 책 보고 투자하신 분들은 괜찮아요. 왜냐면 재작년에 저를 만난 사람들이 고생하셨죠. <laughs> 네. 올해 만난 사람들은 다 좋아요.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홍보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기 지금 실전 투자 스터디가 진행 중인데 곧 다음 주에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제5기 실전 투자 스터디 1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올해 정말 이 스터디를 통해서 발굴한 종목들, 한미반도체, HPSP, 리노공업, 하나마이크론 셀 수 없습니다. 제가 잘해서 그런 건 아니고 사이클이 얻어 걸렸죠. <laughs> 그래서 내년에는 자신이 별로 없는데요. 자신 없습니다, 여러분. 네. 공부한다고 해서 반드시 수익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없어요, 저는. <laughs> 죄송합니다. 혹시나 열심히 저랑 같이 공부해 보실 분들은 댓글 상단에 링크 있으니까 많이 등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연말에 우리 달려야죠. 또 반도체 어떤 변화 흐름이 있을지. 자, 이제는 메모리가 이제는 빅 반등, 빅 반등. 이제 슈퍼 이런 말 잘 안 쓰려고. <laughs> 슈퍼 사이클. 네. 내년은 정말 24년은 정말 메모리의 성장이다. 엄청난 성장을 기대하고 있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정말 말할 수가 없죠. 네, 정말 처참합니다. 처참한데 내년에는 40%대 YOY 성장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기저효과가 있거든요. 기저효과가 있어요. 그동안 너무 안 좋았죠. 그래서 지금 감산이라는 초유의 사태도 벌어진 거고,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주문형 메모리. 정말 메모리가 주문형이라는 거는 굉장히 어색하죠. 어색하죠. 메모리라는 게 이제 점점 주문형이 많아집니다. 대표적으로 HBM이죠. HBM, 그리고 LLW, 그죠? Low Latency Wide I/O 같은 D램. 자, 이런 것들이 계속 많아집니다. 그리고 온 디바이스 AI 하려면, 온 디바이스 AI 하려면 어떻게 되죠? 네, 3D packaging 해야 되죠. 3D packaging 하려면 프로세서하고 메모리하고 한 번에 쌓아야 되는데, 기존의 범용 메모리 쓰는 것보다는 주문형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런데 뭐 여러분 당장 그렇다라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24년에 나오는 온 디바이스 AI는 그렇게 서프라이즈 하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 <laughs> 허접할 거예요. 근데 스마트폰도 초창기 때는 별로였잖아요. 그죠? 네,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점점 더 이제 이런 쪽 메모리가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 이제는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25년에 D램 시장이 1,000억 달러를 넘어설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렌드포스에서 넘어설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동안에 연간으로 디램 시장이 가장 규모가 컸던 게 언제냐? 21년도예요. 21년도에 935억 달러. 자, 이게 역대 가장 큰 규모 시장이었어요. 그거를 내후년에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내년에도 40% 성장하고요. 25년에도 YOY로 30에서 40% 성장할 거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가격, P와 Q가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우리는 향후 2년 동안 볼 거라는 게 제 주장이 아니라 주요 시장 조사 업체들의 전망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못내미 메모리들을 이제는 다시 한번 재조명해야 될 거다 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연말에 정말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특히 SK하이닉스하고 달리고 있죠. 네, 삼성전자. 마이크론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마이크론도. 자, 요 메모리 3사가 지난 20년간요, 얘들이 매출액 대비해서 CAPEX 집행한 게요, 매출이 만약에 100조가 나오면 100조 대비해서 매년 40조씩 투자를 했어요. 매년 20년 동안. 그런데 지금은 초유의 감산 사태로 CAPEX가 30%까지 줄었습니다. 대다수의 착각, 여러분들의 착각. 이게 뭐냐? 내년 되면 다시 감산이 마무리되고 다시 CAPEX가 40%로 올라오겠지 라고 생각하시죠? 반도체 업체들 만나보면 안 그렇던데. 자, 이제는 CAPEX 40%의 시대는 저는 저물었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왜냐면 이제는 대량으로 막 이렇게 많이 생산한다고 해서 답이 없어요. CAPEX 대비해서 생산성 증가 효과가 미비해요. 왜냐면 진짜 EUV 장비 같은 것들도 막 써야 되고요. ALD 장비도 많이 써야 되고요. 이제는 선단 공정보다 오히려 어드밴스드 패키징 같은 데다가 더 돈을 많이 쓰죠. 이런 쪽에 많이 집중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메모리가 주문형으로 바뀌고 있어요. 옛날처럼 대량으로 막 때려 짓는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돈을 많이 벌면 얘들이 어디에 쓰겠어요, 이거를? 네. 한 10% 이익이 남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요건 제 희망회로. 자, 10% 이익이 남아요. 이걸 어디에 쓸까요? 이제는 자사주 매입이나 자사주 매입해서 소각하고요. 미국의 빅테크 업체들 하는 것처럼 배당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국민연금도 이걸 원하죠. Stewardship Code라고 해서. 그러면 이게 또 multiple, 메모리에 대한 multiple을 re-rating 할 수 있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런 희망 회로를 한번 굴려봅니다. 참 여러분 격세지감입니다. 그죠? 우리나라는 메모리라서 못 올라요. TSMC는 시스템 반도체라서 계속 좋아요.
계속 쇼티지예요. 자, 이런 이야기를 제가 지난 수년간 했었던 것 같은데 정말 이제는 판이 바뀐다. 네, 이제는 대한민국 반도체가 한번 부상할 때가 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정말 알짜 실적 따박따박 내는데 아직까지 주가 value는 못 받고 있는 회사, 정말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넥스틴입니다. 넥스틴은 비전 검사 장비 업체입니다. 네, 검사 장비 업체. 비전 검사 장비 업체고요. 사실 지금 value multiple을 못 받는 이유는 중국향 비중이 높아서 그래요. 경쟁사가 누굽니까? 네, KLA입니다. 미국의 KLA. 그런데 미국 업체들이 자, 중국 쪽에서 거의 다 발을 빼면서 반사 이익을 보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회로 패턴 검사입니다. 네, 회로 패턴 검사. 검사를 하는데요. 요게 DUV로 하는 브라이트 필드가 있고 UV로 하는 다크 필드가 있는데요. 자, 회로 패턴 검사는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는 브라이트 필드는 여전히 KLA가 잘합니다. 요거는 이제 선단 공정 쪽이겠죠. 근데 약간 레거시 쪽, 선단 공정이 떨어지는 쪽은 넥스틴이 그래도 꽤 잘하고 있다. 넥스틴 잘하고 있고, 일본의 히타치 같은 업체들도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돈을 벌어서 계속해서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거죠. 정전기 ionizer 쪽이나 장비나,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 쪽하고, 그리고 소재, 반도체 소재 쪽에 쓰이는 장비들로 계속해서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돈을 따박따박 벌어서 이런 식으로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주요 고객은 SMIC 같은 요즘에 7나노 성공했니, 5나노 성공했니, 뭐 이런 회사들, 그리고 CXMT 같은 중국 업체들의 주로 납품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고마진입니다. 국내도 하고 있죠. 근데 국내 쪽 비중보다는 해외 쪽이, 특히 중국 쪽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데, 국내 쪽은 올해 한 125억, 굉장히 적죠. 내년에는 그래도 한 250억으로 2배 이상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감산이 마무리되고 또 투자가 될 수 있으니까. 해외 쪽은 올해 750억 정도 했고요. 내년에는 1220억 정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성장의 모멘텀은 해외, 특히 중국 쪽에 잘 팔아야 되고, 그리고 다변화, 제품 다변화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실적 한번 전망 보겠습니다. 2023년 매출 880억, 영업이익은 380억 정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마진율 괜찮죠? 네, 올해 굉장히 엄혹한 시장 환경에도 불구하고 시총은 지금 7천억이 안 되는 6,970억. 오늘 날짜 12월 19일자 기준입니다. 24년 전망은요, 매출 1,400억, 영업이익은 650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익률이 어마무시하죠. 네, 이익률이 거의 40% 중후반대에 육박합니다. 근데 중국에다가 이걸 팔아서 고마진 누린다고 해서 높은 multiple을 받기는 어려울 것 같고, 결국 제품 다변화 쪽에 뭔가 성장성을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올해 글로벌 반도체 장비 투자액이요, 올해 한 840억 달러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 이게 2022년 대비해서 15%가 줄었어요. 그러니까 15%가 줄었고, 그런 것 비하면 넥스틴은 올해 굉장히 양호한 실적을 기록한 거죠. 중국 쪽에 잘 팔았던 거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내년에는 회복이 본격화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글로벌 반도체 장비 투자액이 한 970억 달러까지 확 점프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SMIC나 CXMT 같은 데다가 더 많이 팔아서 넥스틴이 더 업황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중국 지금 반도체 업체들이 내년 2분기에 뭔가 좀 대규모 투자들을 많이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 좀 이런 매출 성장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하고 하이닉스도 내년에 이제 감산이 상반기 중에 마무리가 됩니다. 아마 디램이 1분기에 마무리가 될 것 같고, 2분기에는 낸드 플래시가 감산이 어느 정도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 또 바로 shortage 이야기가 나오고 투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또 넥스틴이 검사 장비를 납품하기 때문에 또 수혜를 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잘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절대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요. 투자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제가 보는 view가 시장하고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맞으면 왜 알려줘요? 저 혼자지. <laughs> 그죠? 그러니까 절대 전적으로 저한테 의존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판단하는데 하나의 요소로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연말 정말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연말에 감기 때문에 정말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연말 크리스마스 가족들하고 따뜻하게 잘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5기 실전 투자 스터디 등록하실 분들은 댓글 상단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나가기 전에 댓글 사랑해요 이런 거 좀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